네, 안녕하십니까. 기획재정부 1차관 주형환입니다. 2015년 세법 개정안을 마련한 배경과 주요 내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우리 경제는 수출이 부진한 가운데 자산시장과 소비 등 내수시장을 중심으로 회복세를 보여왔습니다. 그러나 메르스라는 예기치 못한 외부 충격으로 그간 회복세를 보였던 내수마저 급격히 위축되면서 5분기 연속 성장률이 우리 경제의 잠재 수준에 미치지 못하는 0%대에 머물고 있습니다. 침체되고 있는 경기 흐름을 하루빨리 회복 국면으로 되돌리지 못한다면 우리 경제가 장기 저성장 국면에 빠져들 수 있다는 우려마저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경기 침체는 특히 중소기업, 자영업자, 농어민 등 취약계층의 어려움을 더욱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내년부터 의무화되는 정년 연장으로 인해 청년들이 앞으로 3, 4년간 일자리를 구하기도 어려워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와 같은 인식하에 정부는 추경 등을 포함한 22조 원 플러스 알파의 적극적인 재정 보강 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들 대책의 효과성을 제고하기 위해 기존 예산은 당겨 집행하고 국회에서 확정된 추경 예산도 3, 4분기에 전액 배정하고 최대한 조속히 집행하겠습니다. 재정정책의 또 다른 축인 조세정책도 경기 활성화와 민생안정 노력에 적극적인 역할을 해야 합니다. 또한 중장기 조세정책 방향이라는 큰 틀에서 추진하고 있는 공평과세를 실현하고 조세체계도 보다 합리적으로 개선해야 한다는 점도 감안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큰 틀에서 마련된 금년 세법 개정 방향 및 주요 내용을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세법 개정안에서 가장 중점을 둔 부분은 경제 활력 강화입니다. 청년 일자리를 만들어 미래 세대에게 희망을 주고 경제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청년 고용을 늘린 중소중견기업에게 1인당 500만 원, 대기업은 250만 원의 세제 지원을 하는 청년 고용 증대 세제를 신설하였습니다. 중소기업에 취업하는 청년에 대한 소득세 감면율도 50%에서 70%로 높이고 창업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창업 중소기업에 대한 소득세, 법인세 감면 지원 기간도 3년 연장하고 적용 대상도 확대하겠습니다.
소비 여건을 개선하고 기업의 수출과 투자를 촉진할 수 있는 지원 제도도 마련하였습니다. 최근 메르스 충격으로 소비 심리가 위축되어 있으나 유가 하락 등으로 실질 구매력이 개선되고 있는 만큼 소비 여건 개선을 위한 정책 노력이 긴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 체크카드, 현금 영수증 등에 대한 공제율을 한시적으로 30%에서 50%로 높여 건전한 소비를 늘릴 수 있도록 유도하겠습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관광문화산업을 지원하기 위해 일정 금액 이하 물품에 대해서는 사후 환급 대신 사전 면세토록 하고 외국인 관광객에 대한 사후 환급 절차도 전수검사에서 선별검사로 전환하고 기업의 문화접대비 한도와 비용 인정 대상도 확대하겠습니다. 수출 중소기업의 자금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수입 부가가치세 납부를 부가가치세 신고 시까지 유예하는 제도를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기업이 경쟁력 강화를 위해 자발적으로 사업 재편을 추진할 경우 세금 부담을 낮출 수 있도록 다양한 세제 지원도 신설했습니다. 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사업 재편 계획에 따라 자발적으로 기업 간 주식을 교환할 경우 주식 양도차익 과세는 교환으로 취득한 주식을 처분할 때까지 이연하고 증권거래세도 면제하겠습니다. 해외 투자 활성화를 위해 해외 주식 매매 및 평가, 환차익에 대해 비과세하는 해외 주식 투자 전용 펀드를 신설하고 1인당 3천만 원까지 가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엔젤 투자를 활성화하기 위해 R&D 지출액이 3천만 원 이상인 창업 초기 기업을 소득공제 대상에 추가하였습니다. 두 번째, 민생안정 지원에도 역점을 두었습니다. 근로자의 재산 형성을 돕고 중소기업, 자영업자, 농어민에 대한 지원도 확대하겠습니다. 저금리 시대에 근로자가 재산을 늘릴 수 있도록 예금, 적금, 펀드 등 다양한 금융상품을 통합하여 5년 동안 매년 2천만 원씩 총 1억 원까지 운용하고 만기 인출 시 이자, 배당 소득에 대해 200만 원까지 비과세, 그 초과분은 9% 저율 분리과세하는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 ISA를 도입하겠습니다. 재기 중소기업인에 대해 국세 체납 처분을 3년간 유예하고 농어민의 영농상속공제 한도를 5억 원에서 15억 원으로 확대하는 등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도 강화하겠습니다. 서민 중산층의 주거 안정을 위해 임대주택 공급에 대한 세제 지원도 확충하겠습니다. 임대사업자에 대한 소득세, 법인세 감면은 최대 75%까지 확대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공평과세와 세원 투명성 제고를 위한 노력도 강화하겠습니다. 업무용 승용차가 개인적인 목적으로 사용되지 않도록 임직원 전용 자동차 보험 가입 등 일정 요건을 충족할 경우에만 비용을 인정할 수 있도록 과세 기준을 마련하겠습니다. 자본소득 과세의 실효성도 높이기 위해 양도소득세가 과세되는 상장법인 대주주의 범위를 확대하고 자본소득에 대한 과세 형평을 위해 대주주의 주식 양도소득세율을 20%로 단일화하겠습니다. 또한 경마, 슬롯머신 등 사행산업에 대해 과세를 강화하고 거래 투명성 제고를 위해 현금 영수증 의무 발행 대상에 가구 소매업 등 5개 업종을 추가하겠습니다. 금년에 일몰이 도래하는 비과세 감면 중 정책 효과가 미미하여 지원 필요성이 낮거나 과세 형평성을 저해하는 제도는 우선적으로 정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납세자의 권익을 보호하고 납세 협력 비용을 감축할 수 있도록 조세 체계를 지속적으로 보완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끝으로 이번 세법 개정안이 차질 없이 추진될 경우 약 1조 900억 원의 세수 증대 효과가 기대됩니다. 계층별로 보면 고소득자, 대기업의 세부담은 1조 500억 원이 증가하는 반면 서민 중산층, 중소기업의 세부담은 1,500억 원이 감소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2015년 세법 개정안은 앞으로 입법 예고, 부처 협의, 국무회의 등을 거쳐 9월 11일까지 국회에 제출토록 할 계획입니다.